오늘은 지난 주일에 이어서 하나님 나라와 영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하고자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정해진 날에 대해서 점점 더 실감을 한다라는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리고 아마 이 목사님은 아직 잘 느끼지 못할 것이라는 첨언도 종종 하십니다. 사실 정말로 그렇게 실감을 하지 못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개인적으로는 장례식에 참석할 때마다 우리 모두에게는 정해진 하나님의 그 시간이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특별히 지난 주간에는 우리 고 김형진 집사님께서 구십칠 세의 나이로 하나님의 부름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천국 환송 예식이 있었습니다. 이 예식을 집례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정해진 시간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정해진 이, 이 땅의 기간 동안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무엇을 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다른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주어진 이 시간 동안에 예수 안에 있는 생명과 축복을 선택하는 것인 줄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선포되는 천국 복음 앞에서 우리가 천국과 지옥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고 선택의 시간입니다. 죽고 나면 더 이상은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거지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한 부자가 죽어서 음부에서 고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거지 나사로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할 도리가 없었습니다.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서 건너갈 수도 건너올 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천국과 지옥이 물론 이렇게 문자적으로 이런 것은 아니고 예수님께서 비유적으로 하신 말씀일 것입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사람이 일단 죽고 난 뒤에는 이 땅에서 스스로 했던 그 선택을 아무도 돌이킬 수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땅에 주어진 시간 동안에 우리가 했던 그 선택에 대해서 모든 사람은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는 예수님께서 주어진 모든 시간의 마지막에 천사들과 함께 다시 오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때에는 모든 민족을 모아서 마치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처럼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을 의인과 그리고 영원한 불의 저주를 받을 자를 구분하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느냐 아니냐 하는 그 믿음에 따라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자가 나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누가 무엇을 상속받게 될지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선택에 의한 것입니다. 사람이 무엇을 행하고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 좌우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유일한 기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수 믿을 것을 미리 아시고 선택을 하신 것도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먼저 선택을 해 주셔서 우리가 믿게 되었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는 예정하셨다라는 성경의 그 표현을 우리가 사용해서 고백을 하는데, 여러분, 이 예정은 고백하는 그 맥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생한 자의 감사라고 하는 이 맥락을 벗어나서 생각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 공로 없이 중생을 받아서 구원의 전체 과정을 이루어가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똑같은 죄인이고 죽어 마땅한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우리들이 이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그 이유를 찾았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선택의 결과이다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생을 했다라고 자랑할 수도 없고, 다만 그저 겸손하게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전적인 은혜입니다. 은혜로 중생을 받았는데 남들이 이러쿵 저러쿵 신앙이 좋으네 나쁘네 판단할 그럴 자격조차 우리는 없는 것입니다. 은혜로 공짜로 받은 자들이 무슨 자격으로 남의 구원, 남의 믿음에 관해서 왈과 불가, 왈과왈부할 수가 있겠습니까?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을 뿐인 것입니다. 그 맥락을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예정과 같이 하나님에 대한 부분을 이해함에 있어서는 우리가 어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이성만으로는 그 크고 광대하신 하나님을 다 이해하고 하나님에 대한 스스로의 자기 계시를 조화시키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시간조차도 초월해서 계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 역시 우리가 경험하는 그 시간을 초월해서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단 일 분 일 초도 시간을 벗어나 본 적이 없습니다. 시간을 초월해서 시간과 상관없이 뜻을 세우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완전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 문화만 조금 달라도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요즘 코로나 나인틴으로 전 세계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동양과 서양이 극명하게 대조를 보이는 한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잘 아실 줄로 압니다. 마스크 착용입니다. 아시아권에서는 어떻게든 마스크를 착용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서양에서는 오히려 마스크 착용한 사람을 기피합니다. 불이익을 당하기도 합니다. 문화가 달라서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이토록 어려운데 시간을 초월해 계신 하나님을 시간 속에 있는 우리가 아무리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도 한계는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머리로도 다 이해하려고 하지는 말고 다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대로 믿고 그대로 받아들인 후에 이해할 수 있는 방법들을 성경에서 찾아가는 것이 현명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오 장에서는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여러분, 어떻게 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도 이 사실을 분명히 하신 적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하셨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 것과 방금 이십오 장에서 좋은 일을 하면 양으로 분류된다는 말씀은 어떻게 조화롭게 설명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실제적으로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믿음인지를 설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머리로만 인정을 하고 동의하는 그런 정도의 믿음이 아니라 이러한 동의와 인정에 기초해서 인격적인 관계 속에 있으면서 그 믿음을 우리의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그리고 실제적으로 행하는 살아있는 믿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으로 표현을 하시는 것입니다. 함께 먹고, 함께 마시고, 재워주고, 입혀주고, 돌보아주고, 찾아와주는 우리의 그 일상적인 교제의 모습으로 묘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말씀은 직접 예수님과 교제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지금 이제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대하듯 이웃에게 그 믿음을 사용하라고 하십니다. 지난 주일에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천국과 지옥의 개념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죽음 이후를 생각하면서 좋은 곳은 천국이라고 하고 나쁜 곳은 지옥이라고 생각하는 것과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씀하는 천국의 핵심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리 좋은 곳도 하나님이 안 계신다면 그것은 천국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천국인 것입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 짓궂으셔서 좋은 천국을 만들어 놓고 그 가는 길을 일부러 어렵고 힘들게 만들어 놓으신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믿음으로 구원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특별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일상적인 관계 속에서 이미 자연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지극히 평범한 관계적인 방법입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이 무엇인지 몰라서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문제는 예수님을 믿기 싫은 것입니다. 문제는 믿음을 지키기가 싫은 것입니다. 손해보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믿음을 지킴으로 해서 겪게 되어질 그 일들이 싫어서 믿음을 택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천국의 티오를 하나님께서 너무 적게 만들어 놓으셔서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너무 지나친 경쟁으로 인해 그 문이 좁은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택함을 받은 사람의 숫자는 고정되어 있고 한정이 되어 있어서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신천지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십사만 사천 명, 물론 요한계시록에 언급이 되어 있지만 이것을 문자적으로 고집하는 것은 비성경적입니다. 십사만 사천 명이 그렇게 적은 숫자는 아니지만 아담 이후로 모든 사람들의 숫자를 고려하면 이 십사만 사천 명은 너무 적은 숫자입니다. 여러분, 천국의 자리는 오히려 넉넉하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이 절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는 말씀은 부활 이후에 승천하실 것에 대해 미리 언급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승천의 목적에 대해서 제자들을 위한 거처를 예비하러 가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문자적으로 승천하신 이후부터 천국 공사를 시작하신다는 말씀은 아니고 하나님의 완전한 다스림을 성취하기 위해서 다시 오실 날을 예비하러 가신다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어떻다고 하셨죠? 네, 거할 곳이 많다고 하셨습니다. 이것 역시 문자적으로만 이해를 해서 천국에는 집들이 많다라고 고집을 하지는 않도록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천국의 티오는 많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천국 문이 좁은 것은 천국이 비좁거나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인원이 너무 적게 정해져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로 가고자 하는 사람이 적기 때문입니다. 막연히 그냥 좋은 곳이면 가려고 하는데 실제 그 면면을 보면 하나님이 계시는 곳을 그리 좋아하지 않는 것입니다. 천국에 계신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고 하나님의 통치에 온전히 순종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적기 때문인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그런 천국은 사람들이 별로 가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주인으로 모시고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사람들에게 천국은 천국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삼 절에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사람이 본다라고 하셨고 오 절에서는 또 사람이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삼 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다라고 할 때에 이 보다라는 동사는 원어적으로 보면 어떤 사물이나 대상을 바라본다라고 할 때에 사용되는 동사와는 다른 단어라고 합니다. 그냥 보는 정도가 아니고 경험을 하거나 혹은 참여하다라고 하는 훨씬 더 구체적인 그런 앎을 의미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따라서 오 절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라는 동사와 같은 맥락의 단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들어간다는 것도 바깥에 서서 그냥 힐끗 한번 쳐다보는 그런 것이 아니라 직접 들어가서 경험하면서 알게 되는 구체적인 앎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보는 것과 들어가는 것의 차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듭난다라는 표현과 물과 성령으로 난다라는 표현에 대해서도 크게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 절에 물과 성령이라는 표현에서 과라고 번역되어 있는 헬라어 단어는 곧이라고도 번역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을 말씀을 하면서 성령님께서 물로 깨끗이 씻어서 새롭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시는 분으로 설명을 하셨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에도 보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성령님을 불과 같은 역할을 하시는 분으로 소개를 했습니다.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여러분, 여기서도 성령의 세례와 불의 세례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신다는 말씀인데, 이 세례를 통하여서 죄악된 것들을 불태워 없앤다라는 의미에서 성령, 즉 불로 세례를 베푸신다라고 설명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거듭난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과 물과 성령으로 난다고 하신 것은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사람이 이제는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눈에 보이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람의 비유를 하셨습니다.
바람은 바람이라고 하는 실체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바람이 불어오면 머리카락이 날리기도 하고 땀을 식혀주기도 합니다. 바람이 날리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람 그 자체를 보고 알 수는 없습니다. 사람이 성령으로 거듭나는 과정도 우리가 볼 수 있게 일어나지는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택한 자들을 부르셔서 거듭나게 하시고 또 성화되게 하실 때에는 진리의 말씀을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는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니 하셨습니다. 여기서 혼과 영 그리고 관절과 골수는 모두 우리가 우리의 눈으로 확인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역사해 주실 때에는 이처럼 보이지 않게 수술해 주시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부분들까지 도려내시고 깨끗하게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이때의 과정을 보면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뜻에 큰 도전을 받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몰랐던 사실을 깨닫고 큰 기쁨을 얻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경우에는 우리의 근본이 흔들리는 듯한 큰 충격을 받기도 합니다. 심지어 화가 나고 분노하는 부정적인 반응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성경에도 보면 예수님을 향하여 돌을 던지려는 사람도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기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종류의 반응이든 간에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뜻을 흔들어 놓으실 때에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포기해야 할 것이나 내려놓아야 할 것들 때문에 애써 그것을 외면하지도 마십시오. 조용히 기도하셔야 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를 흔드시는 이유, 나를 깨닫게 해주시는 이유, 나를 책망해 주시는 이유, 나를 교훈해 주시는 그 이유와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이 말씀 앞에서 올바른 결단을 하게 하여 주십시오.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 된다, 못한다, 먼저 포기하지 마시고 말씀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을 주시고 말씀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해주고자 하시는 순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면 성령의 능력으로 새로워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잘 아시듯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사명이고 그리고 이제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들고 모든 민족을 품고 섬기는 것은 정말로 중요한 일입니다. 정말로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주신 이 사명은 단순히 복음을 우리가 전하는 것보다 훨씬 더 범위가 넓고 크고 구체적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예수 믿으라는 말만 하라고 하지 않으시고 제자를 삼으라고 하셨습니다. 교회로 초청하라고만 하지 않으시고 세례를 베풀라고 하셨습니다. 예배만 참석하게 하라고 하지 않으시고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치고 그리고 그 배운 모든 말씀을 지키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신 사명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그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해주어야 하는 사명으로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결국 이것은 우리 각자를 위해 주신 사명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남을 제자로 만들어야 하지만 우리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배워서 알아야 합니다. 가슴에 각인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부터 가슴에 새긴 이 말씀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도 예수님께서 내게 분부한 모든 것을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배운 대로 그대로 지키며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결국 무엇을 의미할까요? 성경의 다른 표현을 빌리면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나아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다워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천국 시민이 되도록 변화되고 성숙해 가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최소한의 자격 정도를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이을 수 있도록, 다시 말해서 천국을 천국으로 누릴 수 있는 자로 변화시키고 영생을 얻게 하려고 오셨습니다. 예수 믿고서 중생했으니까 이제 다 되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끝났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중생의 순간은 신앙의 여정을 시작한 것에 불과합니다. 제자가 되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 배운 것을 지킬 수 있는 성숙한 자리로 함께 나아가야 합니다. 아무쪼록 진리의 말씀을 배우고 이 진리를 지켜서 천국을 천국으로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됨을 온전하게 갖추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